여러분 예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자, 드디어 일 년 장기 프로젝트 달력 만들기 사월입니다요.
죽을 쌍가.
아, 저 우리 그 뭐 얼마 전에 지난주에 저희가 무한도전에서 또 얘기를 했지만 우리 또 Jeong Hyeong-don 씨 아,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
예. 축하합니다. 예. 아.
예. 아, 뭐 밑에 그 뭐 댓글들이 뭐 다양한
야, 둘 다 미녀랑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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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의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왜 이런 분이
아, 형님 보셨어요?
왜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?
어, 형님도 인터넷 보름을 하셨구나.
아, 저도 저도 참 Jeong Hyeong-don 씨 소식이니까 아무래도 예.
네. 어, 똑같은 걸 봤네요, 형님.
근데 형돈 씨가 조영 씨한테 얘기 좀 하세요.
어,
뭐라고요?
그러더니 형님, 형님, 아니 그냥 뭐 형님 결혼하면 행복해요?
에에에에 하지 마 그거는.
어, 뭐라고 그러셨어요?
좀 좀 더 있다 해라. <laughs> 너무 급, 급한 감이 있다.
<laughs>
예, 예, 예.
Park Myeong-su 씨는 어, 서른아홉에 하셨는데도 아직도 서둘렀다는 느낌이 드신다. <laughs>
웃지 마. 행복하냐?
저는 행복합니다.
네 뒤에는 엄청난 암투가 있을 거야.
암초가 형님.
그럼.
형수님은 노벨상 후보 올라가셨어.
노벨 평화상 그것도 평화상.
봉사상.
봉사상.
근데 형님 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, 형님.
그러면 네 와이프는 뭐 너 뭐 보고 결혼했냐 그러면? 어?
아니 뭐 그거는 서로 좋아서 결혼한
서로 좋아서 결혼한 거죠.
서로 좋아서.
거지.
지들끼리 사내에서 몰래 저기 녹화 중에 문자지라고 어?
녹화 중에 무슨 문자질을 해요.
녹화 중 저 뒤에 숨어가지고 너 우리 다 속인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얘 뭐되니 임마 얘. 어?
제가 왜 형님?
아니 무슨 왜요?
왜요 왜요 왜 왜? 아, 재수 씨한테 관심 있어가지고 임마 에이야 이런 관계는 방송 어떻게 하니 임마 서로 좋아하고
아이, 아니에요.
그 얘기하기 십 년 하겠다.
좋아하는 사이에. 아, 왜 저걸 만들어 갑자기?
사 년 된 얘기를.
그래서 임마 재수 씨 보면 서먹서먹하고 그러잖아.
형 그럼 얘기해요.
뭘 얘기해?
얘기해.
미안합니다.
<laughs> 내가
갑시다.
어, 저도 제 시험에 사먹는 것 같아.
이거 열면 형 끝나.
뭔지를 모르겠네. 이제.
나 지금 이십 년째 감추고 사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아?
뭔데 뭔데
이거 한 얘기하죠, 형님.
형 이십, 이십
나도 모르는 거 뭔데?
거기도 바쁜지
년이면 공소 씨가 지났어요. 하나
내가 내가 벌리면
형님.
얘기하세요.
끝나. 안 돼.
이십 년인데?
그분은 아직 행복하지 않단 말이야. 형만 행복해졌어. 그래서 안 돼.
뭐야 이게?
누구지?
이거 이거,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됩니다.
형 누구예요?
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됩니다.
<laughs>
뭐, 뭐 소리인지도 모르겠고.
그분 행복해요, 형님?
뭔 소린지도 모르겠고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된대요.
궁금하다 이거는.
<laughs> 자, 잔진 씨 준비됐죠?
네.
과연 나만 아니면 독한 거. 어제 서커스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?
사실
아, 이거 좀 재밌는 거 걸렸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
아주
무엇을이 별로
해녀, 해녀, 해녀.
아주 그냥 강력한 거. 비너스, 비너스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이거는 두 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세 명이 될 수도
오케이.
아 걸리는 두 사람이
있는 거죠? 전원이면 여섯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, 형님?
비너스 씨. 오케이. 진이도 해야 되는 거야.
혼자 혼자 어디서?
어디서? 야, 이거 너무 무시무시하다.
목요.
와 벌써 키스신.
얼마나 이거 기내식 운동했던 그 멋진 장면이야, 명장면이야.
오! 야 누가 신기하다 누가.
야, 정말 인생극장 이후에 버라이어티에서 오랜만에.
아, 이거
제발! 난 안 돼!
과연, 과연, 과연.
제발! 제발! 야, 이거 난 안 된다! 난 안 돼! 너야! 난 아니야! 난 아니야! 제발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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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
어, 나 걸렸어. 아, 오케이. 물속에서. 자, 이제 드디어 말이죠. 아, 오늘 그 이천십 년 달력 만들기.
아,
아, 오늘 그날입니다. 우리 노찌롱 씨와 우리 Jeong Hyeong-don 씨.
저는 키스.
현동군, 예.
두 분이 어, 수중 진한 키스씬.
키스 키스시.
예, 그렇습니다. 아, 이번 달 달력 아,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요즘 그 드라마 화제의 주인공 우리 김남주 씨.
김남주 씨가 오늘 오셨다면서요?
우리 그 Jeong Hyeong-don 씨가 정말 오늘만큼은 노홍철 씨의 일일 아내가 되고 싶은 어떤 그 마음을 담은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 내조의 여왕 나와주세요. 박수.
아이씨. 아이씨.
엄달수!
어, 나 정말.
홍콩 할매, 홍콩 할매. 홍콩 할매, 어우.
어, 나, 어, 나 지금
엄달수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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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어우,
내조의 김남주.
어우.
야, 어떻게 할머니 얼굴이?
할머니라는.
아니 여기 이번 키스씬 자신 있으세요?
저는 deep kiss, French kiss.
<laughs>
아, 그 라스베가스를 떠나며라는 그 영화 기억하시죠?
네, 네네.
Pardon me, but I got to run. The facts uncovered.
야, 이거 올해 그 포토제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, 근데 진짜.
형님, 어차피 형님
진짜 못 보겠다 얼굴. 아, 저리 가.
어우,
옛날 영화 기법 중에
어, 안 돼, 마이크.
네.
제가 이렇게 뒤에서 포개면 뒤통수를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잖아요, 형님.
이거는 영화 그 저기 어, 슈리 나오는 저 키싱구람인가요?
그걸로 가죠.
그거처럼 이렇게 옆으로.
그렇죠, 이렇게.
아이, 남자끼리 그래요.
아니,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.
이거는 극중 이런 여주인공이에요.
이렇게 아이.
일단 저 두 분이 들어가게 되면은 빠른 시간 안에 수중 키스 씬이기 때문에 몇 번 만에 이 두 분이 힘드시지 않으려면 키스 씬이 나와야 돼요.
아,
러브 버라이어티에서 많이 하는 거죠? 두 분 시선 교환 한번 해볼게요.
아, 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?
아, 해요.
왜?
왜 하긴 왜 해?
아니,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, 형님?
자, 자, 하나, 둘, 셋.
그래야지 한 방에 끝나지, 이따가.
그래야 한 방에 끝나.
어, 열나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나 저 몸 아플라 그래요, 형님.
자, 하나, 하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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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하나, 둘, 셋.
아!
둘, 셋.
아! 아! 아, 형님!
맞죠? 맞죠? 일로 와요. 가까이 와요.
아, 형님, 진짜 말이 안 돼요.
아, 빨리 와요.
야, 얼굴, 얼굴 못 들게 잡아줘, 이렇게.
자, 하나. 눈을 봐야 돼요. 눈, 눈 뜨고. 둘, 셋.
아!
자, 일단, 일단 저 시선 교환했으니까 이번에는 막대과자 게임을 한번 하고.
그래, 막대과자 게임.
아니 지금 뭐 천생연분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?
좀 친해진단 말이야.
아! 홍철아 빨리 자, 자식, 자식.
어,
자,
아, 이러지 마, 숨 쉬지 마.
자, 시.
다시, 시.
어, 배가 났잖아. 배 닿지 마. 배 닿지 마.
최대한 짧게, 최대한 짧게 해야 돼.
다시 시작. 그렇지, 그렇지. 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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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. 정말 입 닿지도 않았어.
아니 물속에 들어가서 하면 되잖아요. 물속에 아, 물속에 들어가서 하면 되잖아요.
한번만 해보세요, 형님.
한 방에.
이거 진짜 물속에서 오래 찍는 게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기를 리얼하게 해줘야 돼. 알았어? 자, 간다! 사랑의 기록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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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, 조용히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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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현란하게. 자, 발견했다. 홍수 발견했다, 발견했다.
어디가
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잠수! 물에 빠진 상태야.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Glow unbearably bright. Need I say?
아니, 무서워하면 어떡해. 형, 무서워하지 마, 무서워하지 마.
야, 봐봐. 물속에서 서로 손을 잡고 만난 다음에 그 자리에서 한 바퀴 돌아, 이렇게. 오케이? 레디! 음악 주세요! 잠수! 거긴 안 나, 잠수. 거긴 안 나, 잠수. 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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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! 손 잡아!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. 그렇지, 그렇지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뭐해? 어, 뭐해?
사진을 찍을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헤어까지 칠 필요 없다니까. 입만 눈이 이렇게 오면 돼.
좋아, 가, 가! 얼굴 만져!
지금 거의 됐어. 여기서 보니까 처음부터 입을 뽀뽀하고 들어가 그냥. 바로. 아니야, 뽀뽀하고 들어가. 입대.
머리가 작았잖아.
진아, 진아, 제 머리 좀 정리해줘봐.
야, 분명히 내 주인이요.
재석아, 너도 막 미리, 미리 물속에 들어가 있어. 멍청아. 딱 나가지 말고. 들어가.
자, 음악 주세요.
네가 먼저 들어가. 레디, 큐! 들어가.
된 거 같은데. 된 거 같아.
야, 광어하고 도다리 같은.
이게 뭐야 이게. 진짜 야.
아, 진짜 우리 엄마 방송 본단 말이야.
한 번만 된 거야, 한 번만.
진아 눌러.
자, 가, 가, 바로 가. 들어가. 바로. 어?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
자, 다시. 다시.
어, 머리 뜨는데?
야, 욕심 생기지?
아, 진짜 얼굴을 못 쳐다봐, 지금.
어, 어, 어.
조금만 더 사랑, 좀 더 사랑스럽게. 어우, 진짜 어우 싫다. 어우 싫어. 어우 더러워.
됐다, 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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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. 야, 너 만두서 넌 죽인다 내가. 에?
아, 이게 아니에요. 캡처해.
나와 들어가자 나와.
아, 이거 이제 이걸로 합시다. 아니면
렌즈 의식하지 말고 애절하게 한 번만 가자. 딱 한 번만. 애절하게. 자, 애절하게 감정 잡고, 감정 잡고. 들어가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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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더러워.
아, 진짜 재석이 형. 아, 진짜 재석이 형.
형이 한번 찍어봐. 형이 한번 찍어봐. 형이 한번 찍어봐. 형이 한번 찍어봐.
너무 타이트하게 찍지 말고 여기 조금 나오게.
미역타로 들어가신다. 미역타로.
아, 재석이 형 하게 해주세요.
자, 시간 없어. 빨리 해. 자, 하나, 둘, 셋.
오! 오! 오!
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오케이, 카트!